막 자고 이렇게 일어났는데 눈 떴는데 카톡으로 뭐하냐고 뭐하냐고 왜 이렇게 늦게 보냐고 카톡이 와 있어. 그럼 뭐야 귀여워. 누나 가만히 듣다가 로기네요. 저 저번 달에 오래 사귀던 애랑 헤어졌는데 매달리고 울고불고 다 했는데 그 사람이 심지어 다른 사람이랑 잔 것도 연애 초반에 저한테 들키고 신천지인 것도 나중에 저한테 들켰는데도 아까 공원에서 다른 애인이랑 술 먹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지? 오래 사귀던 애가 그런 사람이었는데 너가 계속 붙잡았다고? 아니 일단 네가 빌어서 안 잡히면 그 사람은 너한테 대해서 마음이 아예 끝난 거야. 남보다 못한 사람인 거야. 왜 이렇게 자존감이 없어? 그냥 막 빌고 이런 거 안 하면 안 돼? 아니 그 사람이 잘못했는데 네가 왜 비냐고. 내가 항상 말했잖아. 네가 그 사람이랑 헤어졌다 한들 네가 아무 연락을 하지 말아야 그 사람이 네 안부가 궁금한 거야. 근데 네가 그렇게 빌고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해버리면 그 사람은 네가 안 궁금해서 앞으로 평생 네가 궁금하지 않은 사람이 될 거야. 누나 말대로 저 그 사람 잡으려고 회사도 퇴직하고 잡았는데 멍청하죠. 내가 말했잖아. 사람으로 인해서 네가 하는 일을 버리면 안 돼. 넌 좋은 여자를 만난 게 아닌데 네 인생만 망가졌잖아. 근데 그걸 나한테 말하지도 마. 넌 네가 뼈저리게 느껴야 돼. 그 사람이 잘못했는데 그 사람이 생각하는 너에 대한 생각은 이럴걸? 아, 걔? 아, 내가 이랬는데도 걔가 나한테 나 좋다고 매달리네 라고 그 여자 머릿속에 박혀있을걸? 누군가가 너를 물어본다면 그렇게 대답할걸? 걔? 착하긴 해. 근데 내가 다른 남자랑 잤는데도 나 좋다고 울고불고 매달리네? 아, 걔 말하는 거야? 라고 말할걸? 왜 그렇게 사냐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네 자신을 좋아하라고. 네 자신이 더 멋있는 사람인데 네가 왜 그렇게 사냐고. 근데 진짜 좋은 사람들은 너같이 나약한 사람 안 좋아하는 거 알지? 그래서 넌 앞으로 그런 여자밖에 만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앞으로 나약해지지 말고 네 자신을 사랑하는 걸 좀 키워. 절대 네가 그런 식으로 행동하면 그런 여자만 만날 수밖에 없어. 아니 하트 시그널에서도 보이잖아. 여러분들이 하트 시그널 3 봤어요? 거기서 보이잖아요. 그냥 그 사람의 성향들이. 김강렬 씨 자존감 있는 사람. 천인우 씨 자존감 없지만 자존심이 있는 것 같은 사람. 느껴지잖아. 보이잖아. 너 지금 다 보여. 자존감 너무 없어서 그 사람보다 내가 못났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 여자를 잡는 네가 다 보인다고 그냥. 거기서도 그렇게 보이잖아. 근데 그 예쁜 박지연 씨가 자존감 있는 김강렬이라서 좋다라고 말했었던 거 기억나요, 여러분? 남자 여자 상관없이 정말로 자존감이 있는 사람이 진짜 얼마나 큰 건 줄 알아요, 진짜? 나는 살아가면서 그 모든 게 자존감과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해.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심지어 너무 의지했나 싶어요. 심리치료도 받고 있는데 자존감도 엄청 떨어져 있고 우울감과 분노가 엄청나다고 결과가 나왔어요. 저부터 바꿔야지 하는데 그 과거가 너무 떠올라서 집에만 가도.
근데 나는 있잖아, 너한테 어휴 불쌍하다, 정말 마음이 아프다 이런 말 하고 싶지가 않아. 왜냐면 네 잘못도 있거든. 그 여자가 물론 남자들한테 그렇게 행동했던 그걸로 인해서 네가 상처받는 건 맞아. 근데 상처받고 나서의 행동이 난 잘못됐다고 생각해. 네가 그 여자가 잘못한 건데 네가 빈다고? 그걸로 그냥 모든 게 보여. 자존감 없고 다음 사람 못 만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저 여자를 꼭 잡으려고 난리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밖에 안 보여. 나는 너한테 예쁜 말 해주고 싶지가 않아. 왜냐면 지금의 너는 너무 못나 보이거든. 너 되게 자존감 찾고 멋있어 보일 때 다시 와서 다시 말해. 내가 아까도 말했는데 자존감을 가지려면은 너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자주 만나. 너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알겠지? 너를 미워하는 그 여자를 만나지 말고 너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나와봐. 너가 생각할 때 아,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이랑 자주 다니다 보면은 자존감이 생겨. 아니, 한 가지 기억할 게, 나도 너 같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진짜 그냥 지금 이렇게 생기는 자존감 이런 뭔가 하는 행동들이 제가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았던 일이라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저도 제가 만나던 사람 바람이 났었고, 그 바람이 났었던 사람이 다른 여자랑 같이 있었다는 것도 알면서도 제가 눈을 감았었던 적도 있었어요. 왜냐면 내가 너무 더 사랑하고 헤어지면 내가 힘들 거란 걸 알고 있어서 내가 눈 감았던 적도 있고, 그랬었던 일들이 저도 있었어요. 그렇게 뭔가 약간 내 자신이 정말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될 걸 알기 때문에 모든 걸 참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적이 있었다고요. 그래서 하는 말이에요. 2년 동안 정신과 치료하면서까지도 너무 힘들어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하루하루도 수면제 없이 잠을 못 자는, 살이 너무 빠져서 몸무게 재는 것도 너무 싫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힘들었던 2년 동안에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것 중에 제일 늙어있는 얼굴이었어요. 그때. 저도 겪었었기 때문에 말하는 거예요. 저도. 고마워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이 보기에도 멍청해 보이고 찐따 같지만 제 감정이 쉽게 안 되고 있어요. 안 되고 있는 거 알아. 근데 찐따 같다라고 네 자신이 네 자신을 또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 그러면 찐따같이 보이고 찐따같이 행동할 수밖에 없어. 네가 찐딴 걸 알거든. 그래서 아, 내가 뭘 해도 찐따 같은데 사람들이 날 찐따라고 생각하겠지. 그러면 어쩔 수 없다. 난 뭘 하고 싶지도 않아. 찐따니까 라고 네 자신이 생각하겠지. 그러면 그냥 평생 찐따가 될 수밖에 없다고. 주변에 그런 사람 없어? 진짜 학교 다닐 때는, 학생 때는 멋 부릴 줄도 모르고 꾸밀 줄 모르는, 여러분들이 금방 전에 말했던 것처럼 찐따같이 행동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사회에 나와보니 그 사람이 되게 멋있는 사람, 좋은 사람, 뭔가 자존감 넘쳐있는 사람이 되어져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옛날엔 정말 찐따 같은 애였는데 지금 저렇게 자존감 넘쳐하는 모습을 보니 나도 이 사람을 찐따 취급하지 못하겠다. 여러분들이 그럴 수가 있다니까요. 현재 그렇게 바뀌어 있으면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어. 그렇게 자존감 넘치게 행동한다면, 여유로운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을 한다면 함부로 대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내 주변에도 그런 친구가 있었어. 찐따라고 하면은 약간 좋지 않은 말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상황에서 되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딱 들어오게끔 말할 수 있는 건 찐따라는 단어라서 지금 제가 이 단어를 선택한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찐따 같은 친구였는데 사회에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되게 예쁘고 자존감 넘치고 정말 여유로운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 느껴져. 그러니까 되게 어렸을 때 정말 정말 양아치고 정말 정말 날라리였던 친구가 있었고 그 찐따였던 친구가 있었어. 그 둘이 나중에 커서 만났는데 양아치였던 친구는 커서도 자존감, 자존심이 너무 셌어. 근데 그 찐따 같은 친구는 커서는 자존감이 너무 많고 그 양아치 같은 친구랑은 다르게 여유로움이 있더라고. 그래서 같이 있을 때 말 한마디 한마디를 하는데 보이는 게 뭐냐면, 어렸을 때 모르겠지만 난 지금은 너보다 더 멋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게 그냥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보여. 근데 그게 싸가지 없게 보이는 느낌이 아닌 그냥 그 사람한테서 뿜어져 나오는 여유로움 때문에 그렇게 보여. 어렸을 때 그렇게 너 양아치였다고 다 네 세상인 줄 알았지. 근데 지금은 아니다 라는 이런 느낌의 뉘앙스. 그게 뭔가 약간 화가 나고 열받게 하는 행동이 아닌 진짜 여유로운 느낌. 네가 뭘 해도 난 다 이해해. 지금 네 상황에선 그럴 수 있으니까 라는 그런 느낌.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느껴지는 거 있지. 그 사람이 자존심을 부리면서 일부러 나쁘게 하는 게 아니야. 여유로워서 나아지는 그 뭔가 자존감 높은 사람의 느낌. 근데 그 지금 자기 자신이 찐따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 수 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난 그냥 이렇게 살래 라는 게 아니고, 어렸을 때 이랬기 때문에 난 앞으로 사는 거는 좀 변화를 시켜야지 라는 생각을 좀 가지면서 좀 더 변할 수 있거든. 더 좋은 사람으로 발전시킬 수 있거든. 근데 꼭 좋은 사람이 되지 않아도 되지만, 근데 나는 내가 한번 살면서 난 진짜 좋은 사람으로 살고 싶거든. 그래서 많은, 많은 사람들이 착한 척한다, 착한 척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런 얘기도 들었었어. 근데 난 차라리 착한 척한다라는 말을 듣는 게 좋아. 나쁜 척한다라는 것보다. 그 뭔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뭔가 약간 그냥 좋은 사람이 되면서 살아가고 싶어. 처음엔 너무 상처받았었어. 처음엔. 어떻게 내가 하는 행동에 착한 척이라는 단어를 붙일 수가 있지? 이러면서 진짜 상처받았었어. 엄청나게. 그랬는데 나중에 내가 살아보면서 느끼는 건 그냥 내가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하든 이렇게 말하든 그냥 내가 내 자신이 당당해지면 되는 거더라고. 너는 그렇게 착한 척이라고 생각하면서 평생을 살아. 나는 이렇게 살 테니까. 너는 그렇게 착한 척이라고 평생을 살지만 넌 한 번도 착해본 적 없는 사람 같아 라는 생각을 그냥 혼자 속으로 하면서 그렇게 사니까 좋게 사라지더라고.
통장에 돈이 많으면 자존감이 생긴다 하는데, 통장에 돈이 많아서 자존감이 생긴다고 하면은 나쁘지 않아. 근데 통장에 돈이 많으면서 자존감과 강약 약강이 되는 그런 마음가짐도 같이 가게 되면은 진짜 잘못 살고 있는 거야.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 통장에 잔고가 많아지면은 강약 약강과 같이 가게 돼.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나, 그럼 진짜 충격 먹으면 울음이 나와요? 웃음이 나와요? 어? 욕이 나오는데? 욕이 나오지. 너무 충격적이면. 오늘 그 아이 새로운 애인이랑 있는 거 보고 마주친 바람에 말다툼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방금 저한테 지금 힘들더라도 앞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어 진심으로 라고 왔어요. 하는데 근데 그걸로 네가 의미부여하지 마. 왜냐면 그냥 그 사람은 헤어질 때 추억까지 더럽히고 싶지 않기 때문에 예의상 하는 말이야. 사실 그 사람의 속마음은 네가 잘 살든 잘 못 살든 행복하든 안 행복하든 이제 헤어지고 나서는 너라는 사람이 아예 그냥 지 인생에서 상관없는 사람일 거야. 그냥 의미 부여하지 마. 답을 하지 말아야죠. 나였으면 답을 안 하지. 왜냐면 그래야 그 사람이 궁금할걸. 이렇게까지 맨날 첫날 매달리던 애가 갑자기 답을 안 하네? 뭐지? 물론 그 사람이 너한테 다음에 카톡이 오진 않겠지만 그 사람이 궁금해하겠지. 어? 갑자기 이렇게 막 울고불고 그렇게 매달리더니 연락이 안 오네? 뭐지? 하다가 나중에 되면 한참 지나고 나면 얘 잘 지내나? 라고 궁금해지겠지.
바남 이기님 1000개 선물을 주시다니 세상에나.
어?
오늘 소개팅 나갔어요. 세상 살만하네요.
그 잡지 말라고 했던 분? 다행히 이게 소개팅을 나갔는데 그 여자분이 마음에 들었나 보네요. 마음에 들었대. 다행이다. 봐봐. 진짜 있잖아. 사람을 잊는다는 건 너무너무 힘든 일인 거 알아. 근데 그게 오래 안 가. 왜냐면 우린 사람이라서. 진짜 신기한 게 사람이 사람으로 잊혀져. 근데 이게 그냥 항상 사람들이 듣는 말이라서 귀에 안 꼽힐 뿐이지 사람은 진짜 사람으로 잊혀져. 그래서 얘기 좀 해봐요. 소개팅한 그 여자분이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요? 성격이 너무 좋더라. 성격이 어땠는데요? 성격이? 말도 많이 걸고 그랬어? 아니, 내 생각에는 내가 소개팅을 안 나와서 모르지만 소개팅을 나가서 만약에 실제로 만났다? 그때 그런 자리에서 뭔가 먼저 말 걸어주고 이러는 여자 되게 되게 매력 있을 것 같아. 모든 게 제 배려. 말을 너무 걸던데, 내 말이 딱 맞네. 말을 너무 걸던데 난 소심한데 근데 겁나는 게 아직 마음을 다 주면 안 될 것 같아. 아, 당연하지 그건. 어떻게 한 번을 보고 마음을 다 줘버려. 어떤 사람인지 알고, 그리고 너가 확실한 거는 너가 표현을 해야 돼. 너가 이렇게 나한테 말을 많이 걸어줘서 너무 고맙다. 난 이렇게 소심한 사람인데 이렇게 말을 많이 걸어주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것 같다라는 걸 네가 카톡에서라도 해. 왜냐면 표현을 안 하면 몰라, 여자들은. 실제로 만나서 얘기하기 너무 낯간지러워서 못하겠으면 카톡으로라도 해야 돼요. 카톡으로라도.
난 솔직히 번호를 안 주려는데 먼저 번호 달라고 한 거면 소개팅 성공인 건가요? 하는데 성공인데? 완전 성공인 건데? 여자가 먼저 번호 달라고 하는 건 진짜 레알 성공인 건데? 뭐야? 여자가 그렇게까지 적극적이라고? 잘생겼나 보네? 진짜 여러분 혹시나 애인이랑 헤어져서 힘드신 분들 계시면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한 달만 지나봐. 그래도 괜찮아져. 화학공장 연구원으로 있대요. 우와. 뭐야 연구원. 그래서 그렇게 말해. 화학에 대해서 연구 그만하고 미안한데 나에 대해서 좀 연구해줄래? 이렇게 한번 딱 던져버려. 감사합니다. 근데 설레서 잠이 안 옴. 김칫국 벌컥 하는데. 그 마음 뭔지 아는데. 내가 진짜 드라마 볼 때, 도깨비 볼 때 그 마음이었거든. 도깨비 볼 때. 드라마가 끝났는데 설레서 잠이 안 오는 거야. 드라마 볼 때 내가 그랬거든. 아 진짜 좋겠다. 나 진짜 그 마음 느끼고 싶다. 진짜 뭐만 해도 설레고 막 카톡 하는 것도 설레고 막 자고 이렇게 일어났는데 눈 떴는데 카톡으로 뭐하냐고 뭐하냐고 왜 이렇게 늦게 보냐고 카톡이 와 있어. 그러면 뭐야 귀여워 뭐야 아침부터 눈 뜨자마자 너무 귀엽잖아 이러면서 카톡 보고 카톡하고 아 나 이제 일어났어 이렇게 이모티콘 이렇게 하는 거. 뭐야 이모티콘 귀여워 이러면서 또 이렇게 하면서 알콩달콩하고 이렇게 하는 거. 뭔지 알지 뭔지 알지. <laughs> 아 그거 뭔지 알거든 나도. 오늘 저녁에 뭐 하냐고 하는데 영화 보자 하면 식상한가요 하는데 오늘 저녁에 뭐 하냐고 물어볼 때 나 너랑 놀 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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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빨리. 보내 보내 보내. 오늘 뭐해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름이 도아면 오늘 도아랑 놀고 싶은 생각. 그걸 너무 약간 도아랑 놀고 싶은 생각 점점점 이렇게 하면 절대 레알 네버 절대 안 돼. 오늘 도아랑 놀 생각 하면서 느낌표 딱 한 개 빡 이렇게. 어? 원래 높임말 하는 사이였는데도 그 뭔가 약간 반존대 할 때 그 반존대 하는 그 재미, 뭔가 약간 멋있을 때 느낌표 한 개 뜩 이렇게 하면서 살짝 반말 섞으면서 아 그거 몰라? 아 진짜 그거 몰라? 느낌표 딱 한 개. 더 이상 뭐 거기에 뭐 이모티콘도 붙이지 말고 키키에 붙이지 말고 히읗도 붙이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오늘 너랑 영화 보려고. 좋아. 이렇게 한번 보내봐. 심쿵한다 또. 그래가지고 이모티콘 보낸다. 해봐 해봐. 지금 카톡하고 있어 지금? 출근 때문에 잔다고 출근 점심 때 전화할 거래. 아 진짜? 저돌적이다 그 여자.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가남님 제발 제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세요. 항상 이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는 티내지 말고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 이 사람이 만약에 날 배신한다면 난 바로 끝.
왜냐면 내가 더 좋은 사람인 걸 내가 확실히 아니까 난 너랑 맞지 않아. 넌 너대로 좋은 사람 만나. 난 너보다 훨씬 좋은 사람을 만나야 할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에 좀 여유를 가지고 있어. 제발. 그래야 헤어짐이 너무 슬퍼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오긴 하는데 그래도 덜 와. 여유가 없으면 질질 끌려가게 돼, 진짜로. 대신에 난 너 없어도 괜찮아. 잘 살 수 있거든. 이라는 행동을 해버리면 그게 싸움이 되고 그 연애에 대해서 그 예의 없는 사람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항상 말하지만은 내가 그 사람한테 굳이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그냥 그 사람이 느껴야 돼. 이 사람은 왠지 나랑 헤어져도 자기 할 일 하면서 잘 살 것 같은 사람이다. 나랑 헤어지면 나를 되게 빨리 잊어버릴 것 같다. 그래서 난 이 사람에게 오랫동안 기억 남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 라고 하게끔 만들어야 돼. 항상 말했죠, 제가 예전부터. 상대방은 언제나 궁금하게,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궁금하게끔. 근데 그걸 일부러 밀당하는 게 아닌 그냥 궁금해해야 돼, 서로가. 노래가 되어주는 데이트하고 왔는데 상큼한 노래 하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가남님 어떻게 됐어요? 내가 말한 거 말했어요? 오늘 너랑 영화 볼 건데? 이거 했어요? 그날 영화 봤어요. 그니까 그렇게 하니까 답장이 뭐라고 왔어? 오늘 너랑 영화 볼 건데? 라고 하니까 답장이 뭐라고 왔어요? 히읗 하나 보내더라고요. 아, 뭐지? 안 통했나? 그 여자 너무 신기한데? 그 여자가 당신이 궁금하게 만드는 게 아닌 날 궁금하게 만들고 있어. 그 여자 엄청난 사람인데? 그래놓고 지차 타고 저희 집 와서 같이 영화 보고 왔어요. 아니 그 여자가 데릴러까지 왔단 말이에요? 뭐야 그 여자 다 가졌네. 뭐야? 거의 나갔네? 뭐야? 내 방송 보는 거 아니야? 밤 늦었다고 데리러 오던데 아직은 서로 할 거 하면서 자주 만나요. 뭐야? 다 도아 누나 덕분 하는데 뭐야 그 여자. 그 여자 뭐야? 야 진짜 매력적이다 진짜. 근데 뭐 97년생이에요? 와 24살에 자기 집 앞에 태우러 와주는 사람 있으면 진짜 그 여자한테 홀딱 빠져서 못 나오겠는데. 너무 달달해서 솔직히 걱정하는데. 달달해서 걱정이래. 그 있잖아, 그 만남이 있을 때 그 뭔가 서로 달달할 때 있잖아. 그때 막 처음 손잡을 때 막 진짜 떨리는 거 알지? <laughs>